여러분, 비트코인 어디에 보관하시나요? 설마 최고의 보안을 자랑한다는 대형 거래소에 넣어두고 나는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 난 비트코이너다 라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겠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더 이상 단 0.001개의 비트코인도 거래소에 남겨두고 싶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반드시 셀프 커스터디를 하시게 될 겁니다. 그러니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믿고 있던 그리고 그들이 말하던 보안이라는 단어가 얼마나 허무하게 무너질 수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의 자산이 사실은 여러분의 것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에 등골이 서늘해지실 겁니다. 거래소에 비트코인을 두는 심리, 물론 이해합니다. 거래소에 비트코인을 두는 것이 편할 수 있죠. 앱 하나만 있으면 사고 팔기도 쉽고 심지어 시세도 바로 확인 가능해서 편리하죠. 그리고 복잡한 기술 같은 건 몰라도 됩니다. 그러면서 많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래소가 얼마나 큰 회사인데 설마 해킹 당하겠어? 그리고 만약 무슨 일이 생기면 국가가 어떻게든 보상해 줄 거야. 오히려 self custody가 더 위험해. 비밀번호 잃어버리면 끝장이야. 전 세계 로스트 코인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 그래서 난 위험을 분산하려고 여러 거래소에 나눠서 보관하고 있어. 이 모든 생각은 합리적으로 들립니다. 우리가 평생 살아온 은행 중심의 금융 시스템에 들어맞는 논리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비트코인의 가장 근본적인 가치를 놓치고 있습니다. 간혹 제 영상에 이런 댓글을 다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비트코인은 느리고 맨날 해킹당하는데 도대체 이딴 걸 어디다 써?
여러분, 오늘 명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말은 100% 틀렸습니다. 지난 약 15년의 기간 동안 비트코인 네트워크 자체는 단 한 번도 해킹당한 적이 없습니다. 단 한 번도요. 인류 역사상 가장 강력한 컴퓨팅 파워로 보호받는 이 네트워크는 지금 이 순간에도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뉴스에서 지겹도록 듣는 그 수많은 비트코인 해킹 사건들은 대체 무엇일까요? 그것들은 모두 비트코인이라는 견고한 요새의 밖에서 벌어진 사건들입니다. 거래소, 개인, 통신사 등 비트코인을 둘러싼 약한 고리들이 공격당한 것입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위협한 사건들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보관하는 방식의 잘못이었던 셈이죠. 지금부터 비교적 최근에 발생한 사건들을 위주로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self custody를 주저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죠. 그래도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하지만 최근 몇 년의 사례만 보더라도 끊임없이 그 설마가 현실이 된다는 것을 증명해 왔습니다. 2022년 11월 당시 세계 3위 거래소 FTX의 파산을 기억하실 겁니다. 단순한 해킹이 아니라 경영진이 고객의 돈을 자기 돈처럼 써버린 거대한 사기극이었죠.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그들의 보상 방식입니다. 최근 FTX는 파산 절차에 따라 고객들의 피해를 보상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고객들에게 코인으로 돌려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파산했던 2022년 11월 그 당시의 코인 가격을 달러 가치로 환산하여 현금으로 지급한다고 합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FTX에 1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었다면 오늘 기준 약 1억 6천만 원이 아니라 파산 당시 시세였던 약 2,500만 원으로 주겠다는 겁니다. 거래소가 여러분의 자산을 다 날려버린 뒤 폭락했을 때의 가치만 돌려주며 책임을 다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더 억울한 부분은 이것을 보호해줄 법은 어디에도 없다는 것입니다. 온전히 개인이 그 피해를 감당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FTX 사건을 계기로 거래소들이 얼마나 성숙해졌는데 도덕성과 보안을 더 강화했을 테니 이제 저런 일은 다시 안 생길 거야. 좋습니다. 만약 거래소가 안전하다고 한다면 과연 여러분의 자산이 안전할까요? 해킹의 위협은 거래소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난 2025년 8월 부동산 유튜버 아포유님의 사례를 보시죠. 이분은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를 사용했습니다. FTX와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보안이 뛰어나다고 알려진 곳이죠. 하지만 그는 해커들에 의해 약 2억 3천만 원 상당의 자산을 모두 탈취당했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바이낸스가 해킹당한 게 아닙니다. 코인 탈취의 원인은 바로 그의 개인 PC가 악성 코드에 감염되었기 때문입니다. 해커는 가장 약한 고리인 개인 PC를 공격해 유유히 자산을 빼내갔습니다. 아무리 견고한 성이라도 열쇠를 가진 주인이 쓰러지면 소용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여기서 또 그건 PC 보안을 소홀히 한 개인의 부주의 때문이야 라고 반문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바로 통신사 해킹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잘못이 아닙니다. IT 강국이라고 믿었던 대한민국, 우리가 제일 의심 없이 사용하는 SKT, KT, LG U+와 같은 거대 통신사의 보안 시스템이 뚫려버리면서 벌어진 일입니다. 유튜버 인범TV님은 이 통신사 해킹으로 개인정보가 뚫리며 1억 5천만 원의 자산을 도난당했습니다. BTS 정국 역시 비슷한 수법의 범죄 대상이 되었죠. 통신사 해킹이 이전 해킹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무서운 이유는 이것입니다. 우리의 스마트폰은 사실상 모든 금융거래와 본인 인증의 마스터키 역할을 합니다. 해커가 통신사를 뚫어 여러분의 유심 정보와 같은 민감 정보들을 손에 넣는 순간 여러분이 사용하는 모든 거래소의 비밀번호 찾기, 본인 인증 절차가 순식간에 뚫릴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이 아무리 복잡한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OTP를 사용해도 그 모든 것을 무력화시키는 최상의 키가 적의 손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자, 좋습니다. 이제 거래소도 정신을 차리고 개인의 보안도 철저해지고 통신사 역시 이번 사태를 계기로 완벽한 보안을 갖췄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렇다고 정말 안전할까요? 가장 최근인 지난 9월 대전에서 발생한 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 사건을 되짚어 봅시다.
이것은 해킹이나 악의적인 공격이 아니었습니다. 단지 한 건물에서 일어난 화재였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끔찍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행정, 민원 등 국가 전산망 전체가 수일간 먹통이 되었습니다. 단 하나의 중앙화 데이터가 보관된 장소에서 발생한 재해로 인해 국가 시스템 전체가 마비되고 국민들의 손발이 묶여버린 것입니다. 여러분이 이용하는 거래소의 데이터 센터는 안전할까요? 화재, 지진, 홍수와 같은 재해 앞에서 이 중앙화된 서버는 속수무책입니다. 하지만 비트코인은 다릅니다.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전 세계 수만 개의 노드에 분산되어 운영됩니다. 한 도시가 정전이 되어도, 한 국가의 인터넷이 끊겨도, 심지어 전쟁이 발발해도 비트코인 네트워크는 아무런 영향 없이 묵묵히 돌아갑니다. 이것이 탈중앙화 시스템의 진정한 힘입니다. 자, 이제 모든 조각이 맞춰졌습니다. 거래소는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주지 않고 개인의 PC는 언제든지 뚫릴 수 있으며 통신사는 여러분의 신원을 통째로 빼앗길 수 있습니다. 심지어 이 모든 것을 완벽하게 막는다 해도 단 한 번의 재해로 모든 것이 마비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위험을 보고도 여전히 당신의 미래를 남의 손에 맡기시겠습니까? 아니면 나 스스로가 주인이 되는 self custody를 선택하시겠습니까? 여러분이 개인 지갑을 만들 때 생성하는 12개 혹은 24개의 mnemonic 단어는 지구상 모든 슈퍼컴퓨터가 동원되어도 사실상 해독이 불가능한 수준의 암호 체계입니다. 그 강력한 보안의 열쇠를 오직 나 자신만이 갖는 것, 그것이 바로 self custody의 본질입니다. 아, 그리고 양자 컴퓨터 어쩌고 하는 댓글이 달릴 것 같아 미리 말씀드립니다. 양자 컴퓨터가 나오면 여러분의 개인 계좌가 제일 먼저 털릴 겁니다. 그거 터는 게 더 쉽거든요. 하지만 더 심각한 것은 앞으로 self custody를 할 수 있는 환경은 더 험난해질 것이라는 겁니다. 정부와 기관은 투자자 보호, 자금 세탁 방지라는 명분으로 더 높은 벽을 쌓아 올리고 있습니다. 현재 한국 거래소에서는 트래블 룰에 따라 100만원 이상의 가상자산을 다른 지갑으로 옮길 때 보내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정보를 모두 기록하고 증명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최근 더 노골적인 통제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self custody를 위해 국내 거래소에서 테더를 사서 해외 거래소로 옮기려고 할 때 이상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거래소는 갑자기 과도한 자금 출자 증명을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수사기관 수준의 자료를 요구하며 이체를 막아서는 일이 비일비재합니다. 심지어 고객에게 회원님 계정에 대한 출금 진행을 위해 얼굴과 실물 신분증을 동시에 촬영하여 제출하라는 일종의 머그샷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단순히 여러분의 자산을 옮기겠다는데 이러한 과도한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보안을 위한 절차가 아닙니다. 자본이 자신들의 통제 시스템 밖으로 빠져나가는 것을 막기 위한 명백한 검열이자 장벽입니다. 이 흐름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점점 더 심해질 것입니다. 지금처럼 거래소에서 코인을 사서 개인 지갑으로 옮기는 이 당연한 과정이 언젠가는 극도로 어려워지거나 아예 불가능해지는 날이 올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제도권의 문이 닫히면 사람들은 P2P 시장으로 몰릴 겁니다. 정부의 감시와 통제를 받지 않는 진정한 소유권을 이전할 수 있는 유일한 창구이기 때문입니다. 그 세상에서 비트코인의 가격은 어떨까요? 거래소에 찍힌 숫자와는 전혀 다른 프리미엄이 붙을 겁니다. 말 그대로 부르는 게 값이 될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상상력을 발휘해 볼까요? 미래 정부가 셀프 커스터디 자체를 막으려 들 수도 있습니다. 개인 지갑으로 자산을 빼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출금세를 부과하거나 빼낸 비트코인의 가치를 기준으로 매년 막대한 보유세를 물릴 수도 있습니다. 자산을 시스템 안에 가두어 통제하고 세금을 징수하려는 시도는 역사가 증명하는 필연적인 수순입니다. 비트코인은 여러분이 살아온 시간과 쏟아부은 에너지를 디지털 형태로 저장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거래소에 두는 것은 여러분의 과거와 미래, 그리고 인생의 결정권을 타인의 손에 맡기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self custody는 번거롭고 책임이 따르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반드시 스스로 공부해야만 하고 스스로 보안에 신경 써야만 합니다. 비트코인의 본질은 바로 이러한 개인적인 책임을 회피할 수 없다는 데 있습니다. 이 책임이야말로 진정으로 자산을 지키는 행위이고 이 행위는 나 자신과 사랑하는 가족을 지킬 수 있는 유일한 행동입니다. 여러분이 자신의 개인키를 직접 통제할 때 비로소 여러분은 은행과 정부의 통제와 리스크에서 벗어나 그 누구도 침해할 수 없는 절대적인 재산권을 소유하게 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귀찮아하지 마십시오. 셀프 커스터디를 배우는 과정은 여러분의 자산을 지키는 세상에서 가장 확실한 저축입니다. 낡은 금융 시스템의 패러다임에 여러분의 미래를 저당 잡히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비트코인이 비트코인 네트워크를 통해 내 콜드 월렛에 들어왔을 때 그 극강의 자유를 느껴보십시오. 진정한 비트코인 혁명은 여러분의 키를 여러분의 손에 쥐는 바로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만약 오늘 영상을 보고 비트코인 self custody에 관심이 생겼다면 제가 올린 카드 영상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 주변 지인들이 self custody에 대해서 물어볼 때마다 추천하는 영상이니 여러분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재미있는 비트코인 이야기 들고 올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